네.
응, 다 기본.
다 기본. 기칼, M16의 기본 권총의 기본 캐릭터.
스카우터는?
나 스카우터 안 돼요. 그냥 M16에다가 기본 권총 기칼.
어떻게 안 쓰지 이거?
스카우터는 그거 안 쓰려면 그거 없애야 될 텐데 버려야 될걸? 레디 레디 하세요.
레디 해줘.
그러면 가자.
오케이. Go go. <laughs> 게임 한번 시작하게.
오.
엄청 힘들고.
M16을 어떻게 해?
M16을 어떻게 하냐니? 네가 서든하자며!
<laughs> 아니 근데 이럴 줄 몰랐지.
네가 아 이거 shift 누르, 아 자꾸 shift 누르게 돼 이거. 아까 전에 나도 살짝 들어서 했었는데.
어 뭐야?
오케이.
아니 뭐야?
자꾸 shift 누르게 돼. 아 레식. 이제 렉 걸려. 아 첫판 렉 실한가? 별 누구냐고요? 송빠예요. 송빠 서창이거든요.
오케이.
서창. 어이씨 뭐야?
뭐야 개구 누구야?
아니 이거 실화야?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안 맞아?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이거?
칼 들고 가야 됐나? 이게 이동 속도 때문에.
저희 중앙에 송파님 있어요. 중앙에.
안 돼! 2대 7이라니 실화야?
진짜 어렵다.
아니 니가 하자며!
개구에 한 명에 개구에 한 명.
야 이 개구 누구야?
적어도 너는 잘했어야지!
이거 조심 뒤로 돌았다.
아!
어우.
오케이.
뭐야?
나 잘하잖아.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우리 팀?
아니 뭐야 우리 팀 왜 이렇게 다 못해?
왜 이렇게 못해 다 우리 팀?
어이,
못해 진짜. 와 치킨 먹고 싶어요. 개 잘하네.
접니다 저.
아니 저게 안 죽는다고? 아니 저게 안 죽는다고?
안 죽었지롱.
응 죽어. 오케이.
어우.
아니 망게임 수준!
아!
요 더블 킬.
애플 어딘가 있다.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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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소리.
야 개구.
아니 저게 안 죽는다고? <laughs> 제발 5대 야, 5대 5kill 4대 쓰네. 나는 잘하고 있네. <laughs> 우리 팀.
아.
어우 뭐야.
아니 제발. 아니 폭탄kill 실화야? 제발 우리 팀 힘을 내줘. 머리 위에 숫자 뭐냐고요? 머리 위에 숫자가 있어요?
퍼센테이지.
아.
제발.
오케이, 잘한다.
아 제발.
리벤지 샷. 어우씨.
죽여, 다 죽여, 죽여, 죽여.
아 저 가운데 위에 뜨는 숫자 저게 킬량이에요 킬량.
어. 오케이 나 별 잡았다.
송빠야 너 물별이야? <laughs>
별님.
M16을 어떻게 써?
별님.
아니 M16을 어떻게 쓰냐니 클릭해서 쓰지!
어머 안 죽어서 총알이 얼마 없잖아.
어 뭐야 우리 팀 조심.
오.
우와.
아 개구 개구.
아니.
안돼 살려줘!
뭐야?
아, 제발. 와, 방금 전에 헤드샷 터진 것 같았는데. 럽샷 실화인가? 아니, 잠깐만. 우리 팀 나 빼고 다 옵대시야?
안돼, 수류탄!
송빠야, 날 왜 너 팀에 넣었니?
아,
어,
아니, 수류탄.
안 돼!
개웃기네. 이런 치킨의 가능성이 나한테?
오.
어?
송빠야, 왜 하필 날 고른 거야?
어?
왜 날 골랐어?
아, 오빠가 굉장히 잘할 것 같았어.
왜 날 골랐어?
슈발.
오.
아이, 개구, 씨.
오.
님도 아까 전에 개구 있었잖아요.
맙소사.
왜 우리만 개구 가는 것처럼 얘기하시죠?
야, 우리 팀 베이스에 있어.
안 돼, 위험해, 도망가야 해. 그래픽을 보니까 갓게임이라고요? <laughs> 네. 지전 갓게임이죠.
킹든갓택.
아, 달리고 싶다. 애플이는 달리고 싶다.
3인칭. 귀엽다.
아니,
아, 제발!
자,
쟤는 죽는데 나는 왜 안 죽어?
어? 뭔 소리야?
레식이 그립다.
나는 죽는데 쟤는 왜 안 죽어 하냐?
어. <laughs>
어휘력 실화인가? 안 돼!
오케이.
와, 씨.
생각보다 족밥이시네요.
이게 10대 1구만.
아니, 아군이 밀리고 있는데 내가 여기서 어떻게 잘해요, 이상.
아, 풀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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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필.
피 아닌데요?
안 돼!
아!
깜짝이는데?
그 두 대 맞췄는데 살아있는데?
달리고 싶다.
안 돼!
오케이.
와, 진짜.
예, 좋아. 이건 양이었다.
왜 옛날에 외국 사람들이 서든어택을 보고 플래시 게임이라 그랬다는지 알 것 같아.
와, 나 씨.
존나 플래시 게임이야. 아니, 이게 왜 안 죽어? 니 피 몇이에요?
저요? 아!
뭐야?
잡았네. 어시 개꿀. 아, 뭐야, 어시 안 들어오네.
내가 받았어.
어.
어,
아, 제발. 구른내 피 몇이에요? 아니, 세네 방을 박는데 안 뒤지는 게 말이 돼! 뭐야, 응? <clears throat>
아,
아, 잠깐만.
나이스.
오! 아, 뽀해, 뽀해.
와, 우리 팀 알아서 다 해주잖아.
아, 뭐야! <laughs> 아니, 저기 남님 개 못하고 있는데 이기는 거 보니까 존나 엿같잖아! 야, 우리 이거 3보급 이길 수 있냐? <laughs> 야, 우리 이거 4점 주는 거 아니냐, 4점?
네.
아니, 재장전 중에 총을 못 쏴?
와.
갓겜이잖아!
일어나고,
아, 왜 무적이야? 아, 왜 무적이야?
오케이.
제발. 제발.
아니, 저거에 맞네?
제발.
아!
허! 헉!
레식권총을 저렇게 맞추면 죽던데.
아이, 똥게임 수준.
똥겜 수준.
저 가운데요, 가운데, 가운데.
아니, 와, 이게 안 죽어, 이게.
오케이.
안기모리.
아, 남아 좀 킬 좀 해봐.
어, 어,
아, 제발 뒤치기라니! 헤드샷 맞췄는데!
애플님 많이 족밥이시네요.
아니, 저 지금 21kill 17death거든요?
아, 진화 MP, 진화 필.
호환의 수류탄!
개구, 우리 기지.
우와, 싫다.
오! 무적 뭐야?
아,
무적 사기네.
아니, 헤드샷!
아니,
오!
어.
애플님 딸피, 애플님 딸피.
아니, 서든어택 난사가 이렇게 안 맞는 게임이었구나.
오케이.
와, 에임은 그 개똥만큼 쭈그러들어가지고 정작 맞는 건 왜 이렇게 안 맞는 거야?
개 무서웠어.
뽀록 보소, 뽀록.
치킨 먹고 싶어요. 개 무서웠어.
와,
어.
오!
아니, 왜 이렇게 안 맞아! <laughs> 아니, 잡으면 바로 옆에 사람이 있네.
에임 개극혐.
아니.
제발. 안 돼! 재장전 중인데. 아, 님 장전 매너 안 함?
냉.
망고님, 라이카 님이랑 저랑 킬데스 9대 7인데요?
헤드샷.
지금 10대 7 됐는데? 나보고 못한다고 할 수준이 아니잖아. 족발리고 있는데 왜 나한테 못한다 그러는 거예요?
정말 못한.
아니, 씨발.
전 게임을 이기고 있거든요.
아이, 뭐야. 너무 쉽잖아, 게임.
아, <laughs> 아니, 12kill 14대, 17kill, 17, 12kill, 아, 씨발, 말이 안 되네. 연계국어.
또 팀을 잘 만나야지, 그니까.
내가 골랐어?
어.
잘 골라줘야지.
아이, 구름.
<laughs> 와, 내가 말하고도 너무 쓰레기인데?
송빠야, 난 네가 자신있게 서든어택 하자 그러길래 최근에 너 혼자서 서든어택 하고 있는 줄 알았어.
아, 나 하긴 해.
근데 왜 그래! <laughs>
아니, 솔직히 말해서,
개꿀, 개꿀. 저희 9kill만 하면 됩니다. 화이팅!
천천히 하자, 천천히, 천천히. 아이, 개꿀이네.
아, 뭐야?
난사가 너무 안 맞아.
맞아, 이 게임 점사 게임이야. 점사 기능이 없는 총에 점사를 넣어버리지.
오케이. 오케이.
아, 나도 말린다. 이제 오버데스 됐다.
아,
오케이.
너.
아니, 왜 이렇게. <laughs>
오케이.
Q가 아니라 백스페이스 누르면 앞뒤 시점이 바뀌어요. Q는 개인 설정. 보통 F에다 두죠, 근데?
아이, 1킬 남았잖아.
아!
아, 깜짝아.
게임이 끝나잖아, 이제.
아!
와, 49kill
아싸.
와.
와, 49kill 했어.
치킨 먹고 싶은 사람 누구야?
저요, 저요, 저요.
누구야?
저 치킨 먹을래요.
누구야?
저요.
자, 일단 점수 수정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지금 남님 8점 되셨고요.
누구야?
네, 남님이 1등으로 올라가시고, 그 다음에 망고님 6점 되시고요. 그 다음에 구름님 5점 되십니다.
남님 저요?
잠깐만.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잘못 들어갔다. 나갈게요.
다 나가.
잘못 들어왔네.
다 나가야 돼.
왜 나가야 돼?
아, 저 방금 시작했어요.
몇 번 까주세요?
아, 오케이. 맵 바꿀 줄 알아, 하린 형?
응.
네, 유튜브 영상 올릴 것 같아요.
A 보급?
제3보급 창고. 제3보급 창고.
제3 보급 창고.
아, 진짜 3보급은 진짜 불리해도 너무 불리한데?
3보급 점령이던가?
어?
점령.
아니, 폭탄.
폭파 미션, 폭파 미션.
폭파.
1폭?
폭탄 2폭.
폭탄.
1폭, 1폭.
2폭은 2폭, 2폭. 제3 2폭이에요.
아, 2폭인가?
네, A, B.
그건 또 뭐야? 아니, 이 사람들 최근까지 서든어택 했잖아.
방금 했어요, 방금.
방금.
이 시작하기 전에.
아, 그래요?
이거 폭 2개 설.
뭐야?
다 안 들어왔는데?
나 안 들어갔어.
다 레디 안 했는데 시작해버리면 어떡해.
맙소사.
나가게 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그래도, 그럼 다 됐네. 다 들어가자.
다들 살아있는 상태로 시작됐으니까 괜찮아. 가자, 가자.
너무 늦었.
와, 레식하고는 다르게 모두에게 폭탄 해제 장비가 설치돼 있잖아.
제가 A.
아, 폭탄 설치 장치구나.
정자 A.
레식은 정말 최고야.
B,
격자.
아!
오케이. 아이고, 한 방도 못 맞추시네.
오케이.
씨발, 버러지 새끼신가?
아, 잠깐만.
B에,
아니, 잠깐만, 실화야?
B 한 명 가요. B 한 명 가요.
아!
B 한 명 있어요. B 한 명. 거기 있다.
아, 죽었다. 격자, 격자, 격자.
P1일 텐데?
나도 P1이거든.
격자라고.
아.
화이팅.
할 수 있어. 우리는 폭탄 해체만 하면 돼.
우리는 폭탄 설치팀이야.
설치인데요?
<laughs> 아, 설치만 하면 돼.
이러면 갑자기 A에서 막 한다고.
B롱 조심.
딸깍 이러고.
설치, 설치.
설치를 그렇게 아무데나 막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형!
어제일까?
퓨즈!
안
퓨즈!
안 돼!
돼! 안 돼!
퓨즈.
퓨즈!
예! Motherfucker!
나이스.
아,
아, all kill이잖아!
이거 괜히 농락할라 했다. 아, 그냥 쏠걸. 어떻게 보셨대?
오케이.
어떻게 보셨대?
오케이.
쐈으니까 봤지.
아, 나 안 섰어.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갑자기 뒤도 보던데?
아, 그래?
뒤돌아봤다고요? 저 그대로 님 있던 위치 보고 있었는데?
아, 그래?
망했어요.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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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했어, 잘했어.
막 나가지 마, 막.
나만 거기 조심해. 거기 있어.
자, 저 구름님하고 저하고 둘 다 1피거든요?
저기 있어.
뭐야?
자, 구름님 삐롱에, 아, 구름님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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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님 삐롱, 저기 그, 개새끼 자리, 더러운 자리, 씨발, 아무도 안 가는, 더러운 새끼, 비매너 자리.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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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laughs> 안 돼!
오, 좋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하렌
와, 우리 다 털렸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P50이야. 하렌 P50, P50. 이거 이제 여기 A롱, A롱.
저 2층 방에 있다, 2층.
아!
아,
어, 나이스.
오케이.
아.
이겼어.
예.
아이,
<laughs>
누구야? 누가 먹고 싶어, 치킨.
나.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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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아, 제발.
넌 나보다 성적이 낮잖아.
아직 모른다.
나보다 성적이 낮잖아, 다.
남인님 저요.
아이, 그래, 그래.
저 먹고 싶습니다.
님들, 저쪽 팀이 고인물이 아니라 우리 팀 사람들이 너무 다 맑은 물인 거예요. 아, 그러니까 여기 수류탄 쿠킹이 안 되는구나.
상대 수류탄 다 썼어요.
두 명이라고?
어, 왜 이렇게 잘 쏴?
<laughs> 씨, 비겁하다!
오!
오, 오케이, 무서워.
어, 왜 이렇게 잘 쏴?
오!
뺏겨야겠다.
와, 이거
어우, 잘 쏴.
어우, 씨.
오케이.
아,
삐, 삐, 삐롱.
삐롱?
살고 싶어. 제발.
나이스!
제발.
A 한 명.
하나 고인물이야.
하나가 고인물이야?
머리 낚시 조심. 맞구나.
아!
오케이.
여기 있다.
에이, 뭐, 애플린.
신비의 삼초토.
애플린 밥이지, 뭐.
어? 어디야?
A 같은데? A네.
아, 뭐야!
아!
안 돼!
안 돼.
아하하하.
안 돼!
아,
아하하.
나대지 말지. 나대지 말지. 나대면 안 됐어.
우리 팀 다 뭐해? 왜 다 3대 쓰시 가고 있냐고!
역시 팀을 잘 만나야 돼.
남인님 저요.
유신이 광광 울어요.
제가 뽑았어요.
아니야, 지나마, 너는 아예 이 게임을 모르니까 상관없어. 근데, 그래서 너를 4인 팀에다 넣은 거니까. 근데, 송빠야!
남인님 뽑았어요.
아, 난 치는 할 줄 몰랐지.
물별님.
어?
아, 뭐?
뭐야?
야, 뒤에 에프라, 에프라, 에프라!
어?
어, 뭐야?
죽였어.
망했어.
화이팅.
제발.
저기, 그거.
세이브 가능?
격자 쪽, 격자 쪽.
저, 거기, 오케이.
야, 저기 있다.
어, 잘한다.
한 명 더 있어요, 한 명 더 있어요.
어딘데?
위에 올라가자마자 앞에, 옆에 있어.
가는 길?
왼쪽, 왼쪽.
오케이.
어, 잘해.
안 돼!
어, 잘해. 마음에 들어.
또 죽었어!
<laughs>
송빠야, 별의 힘을 보여줘! 제발!
별님, 별님, 별님.
우주의 힘을 담은 별의 힘을 제발 좀 보여줘! 아니, 제발!
아니, 아니.
씨발, 나 뭐 하는 거야?
세이브 가능? 세이브 가능?
너 뭐해?
10가능, 10가능, 10가능.
오.
클리어, 클리어.
어디 있는데?
뭐야, 여기 있다며?
거기 있다가
여기 있다며.
내려갔나 봐.
갔을걸.
<laughs> 저분들 몰라, 몰라, 몰라.
내려갔을 거야. 계단 통해가지고 내려갔을 거야.
근데 이거 삐소리가 어디 뭐해?
어, 정답입니다.
어?
<laughs> 아니, 들켰네? 들켰네? 근데 어쩔 건데? <laughs> 송빠야!
오! 뭐야, 뭐, 칼전 뭐야, 칼전 뭐야?
아!
송빠야!
와,
아,
저
개불별이다, 이건.
솔직히 내 화면 본 사람 말해. 내가 몇 대 맞췄어? 내가 4대 맞췄어.
극대노다, 극대노.
쟤 그러면 1인가? 어, 야야야, 들어갔다, 쟤 들어갔다.
폭탄. 터지면 지지.
아이고, 졌다.
오케이, 이겼다.
졌다, 졌어.
아이고, 졌네! <laughs>
아.
상관없지.
저 더러운 놈.
아,
아, 이거.
저렇게 더러우니까 중령 진급 못하고 있지.
아니, 지금
아니, 해야 되는데 저거 대기하고 있잖아. 해체하면 죽어.
일병 나부랭이가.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나 배워가고 또. 위에, 위에, 위에. 위에, 저거 애플님. 응, 거기. 어, 잠깐만, 미안해.
잠깐만.
잠깐만, 다들 미안해.
다 여기 있어! 난 죽었어! <laughs> 씨발. 아, 야, 이게 헤드를 맞는다고? 야, 이거 뽀해지, 솔직히!
깜짝이야.
어, 씨발?
같은 가택.
아!
같은 가택.
세이브 10가능?
아니, 저게 애들 맞아?
와, <laughs> 개뽀해.
저게 애들
개뽀해, 씹었다, 이거. 미쳤다.
개암 걸린다.
운도 실력이에요. 운도 실력입니다.
안 걸린다, 이거. 쟤는 수류탄 썼고. 야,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애플님 P70.
어!
아, 소리?
아마 그쪽으로 쭉 가, 쭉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면 돼. A로 들어가.
애플님 필, 필, 필.
아, 안 돼!
오케이.
우리 팀에는 꿈도 희망도 없어.
1라 남았다, 1라 남았다. 남님 저예요.
야, 너 진급평가 다시 받아. 씨발놈아.
이러면 뭐 카트 나왔으면 끝장났잖아.
야, 별!
야, 별, 별.
지금 누락 각이네.
별 누구냐?
너 강등이야.
남님 저예요, 저.
아니, 카트 나왔으면 끝장났잖아. 이거 뭐야.
남님 기억해주세요.
아이.
어!
뒤로 왔어, 뒤로 왔어.
오케이.
아, 잠깐만, 진짜로?
아니, 해제가 몇 번 터져.
오케이.
진짜로 이렇게 되는 거야? 와, 아멘.
<laughs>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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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애플 필, 필, 필. 여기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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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 했어요?
꿈도 희망도 없어. 야, 칼전하자, 칼전하자.
아!
나이스.
아이,
서드 완승, 나이스.
아, 19연?
이걸 어떻게 이겨?
어, 잠깐만. 아, 이거 클전이 아니구나.
19연?
그럼 뭘 거라 생각했니?
나가요?
<laughs>
아, 나는 그 진영 한번 바꿔서 할 줄 알았지.
나이스.
아, 그런 거
남님
아, 이러면 진짜
없다고.
저예요, 저.
난가? 또 설레발 치게 되네, 또.
남님 저 기억해야 돼요, 알았죠?
아,
저예요, 저.
아이. 와, 좋아, 그런 자세.
저예요, 저.
아.
제가 매겨 살렸습니다.
자, 일단 점수 정리하겠습니다. 애플 8점, 망고 8점, 하렌 7점, 남 10점, 그 다음에 구름 7점, 송빠 4점, 진남 2점입니다. 네.
19연?
<laughs> 이게 이렇게 된다고?
무조건요?
와, 게임하기 싫다.
아니.
와, 게임하기 싫어졌다.
역시 FPS는 강자지.